와, 오늘도 에어처 세계를 지키느라 진짜 힘들었어. 그렇지, 카삐? 까삐 까삐! 이제 슬슬 잠을 청해볼까? 쿨, 쿨, 쿨. 음냐, 음냐. 천국 뛰어 가지고 싶어요. 어이, 뭐야, 뭐야, 뭐야! ちょっと待ってよ. 여긴 어디야? 카피짱, 어떻게 된 거야? 까삐 까삐! 뭐라고? 의도치 않게 차원 이동을 하게 된다고? 그럼 여기는 또 다른 멀티버스 세계라는 거네? 어떻게 보면 카삐 너 멀티버스 여행자 같은 느낌이잖아. 아무튼 갑자기 차원 이동을 하게 됐지만 정신을 차려야 해. 그래, 일단 코드부터 입력하는 거야. <laughs> 좋았어. 마지막으로 그룹 보상까지 받아주면, 오, 뭐야? 갑자기 레벨업 되면서 gem도 300개나 받았잖아. 하이 하이! 이제 뭘 해야 하는 거지? 무기 있고 소환 있고, 일단 소환을 먼저 해보는 게 맞겠지? 입장! 어이, 뭐야? 왜 갑자기 소환해? 어? 이노스케가 목이 원래 <laughs> 저랬나? <laughs> 홀리 몰리! 여기서 동료들을 구할 수 있는 건가? 정말 군침이 도는... 아니 꼭 구해줘야겠구만. 어? 근데 소환마다 렙제가 있잖아. 안 돼, 이런 거 너무 싫어. 하지만 강해지려면 어쩔 수 없지. 동료를 3명까지 데리고 다닐 수 있구나. 좋아, 그럼 두 번 더 간다! 오, 제니츠 15%였어? 아니 근데 춤추는 거 왜 이리 킹받지? <laughs> 이제 무기샵을 한번 가볼까? 아니, 우류, 루키아, 트랭크스 왜 여기 있는 거야? 아스타 무기도 있고 대박인데? 지라이 아저씨 무기 얼마예요? 어, 대박. 멋있는 무기 진짜 많네. 내가 좋아하는 참월도 있잖아. 제일 좋은 무기가 이거고, 오, 제니츠 무기도 있고, 이야, 흰수염 오야지 무기까지. 정말 놀랍게도 블리치를 제일 좋아하는데 지금 있는 gem으로 살 수 있는 거는 참월이 최고잖아. 더할 나위 없이 최고다! <laughs> 갑자기 엄청 강력해진 기분이구만. 그럼 적들은 어디 있는 거지? 어? 미션은 뭐지? 아, 각 지역마다 웨이브가 있는데 어디까지 버티면 보상 같은 게 있구나. 여기로 가면 싸울 수 있는 것 같다. 가보자! 오, 대기실이구나. 귀멸의 칼날 맵을 골라서, 선배? 레벨 37이면 선배지. 선배가 함께 가준다면 걱정 없습니다요. 여기인가? 악당들이 나온다는 곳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 저기 선배 보인다. 어? 악당들이 아니라 기살대원들인데? <laughs> 이건 무슨 경우지? 에라이 모르겠다. 여기 멀티버스에서는 나쁜 건가 봐. 정신지배를 당하는 걸까? 근데 이렇게 칼질만 하고 있으면 끝이야? 뭔가 허전한데? 아니, 선배가 나 혼자만 맡게 두고 있잖아. 설마 혼자서 수련을 하라는 깊은 뜻?
뭔 소리야, 발 아파서 그런 건데.
선배님의 뜻 잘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막아볼게요. 힘들었다. 이 선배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 나를 조금 인정해준 걸까? <laughs> 근데 정말 이게 다야? 아니, 나는 멋있게 월화천충 같은 거 쓰고 싶었는데 <laughs> 일단 더 해보자. 슬슬 위험한데? 선배님, 어디 가세요? 스킬 쓸 생각하지 말고 일단 기본인 검도부터 제대로 익히라는 뜻인가? 이제 움직이면서 잡아야 하는데? 아니 <laughs> 이 선배 왜 이렇게 밀당하는 거지? 선배, 그냥 같이 싸워주면 안 돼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또 올라가네? <laughs> 에이, 나도 안 해. 선배 안 하면 나도 안 한다요. 그래, 그래, 같이 해야지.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거 내가 타워 디펜스의 유닛이 된 기분인데? 타워가 이렇게 힘든 거였구나. 근데 왼쪽은 free auto click이고 오른쪽에 오토 클릭이 또 있는데 로벅스로 사는 거니까 공격 속도가 빨라지지 않을까? 더 이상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 에이, 간다! 오토 클릭! 오, <laughs> 빨라졌다, 빨라졌다. 선배님, 저 갑자기 팔에 힘이 넘쳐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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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그렇지. 앞에서 선배님이 체력을 낮춰놓으면 내가 마무리한다. 이것이 선배와 나의 합동 콤비네이션이다. 안 돼. 딜이 한 끗씩 모자라서 점점 밀리고 있어. 마을에 들어가게 만들면 끝장이라고. 선배, 어떻게 좀 해봐요. 꾸액. 선배, 우리 다신 만나지 맙시다. <laughs> 에? 같은 로비로 와줬다. 모르는 척 해야지. 여기는 무기가 엄청 중요한 것 같은데. 와, 너무 비싸다. 299로벅스에 8500gem이라. 지금 8500gem 사면 무기 뭐로 바꿀 수 있지? 어? 이거 살 수 있다. 이거 아스타검처럼 생겼는데 왜 빛이 나고 있지? 아, 용사 자금이 많이 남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궁금하니까 한번 사보자. 여유주들도 궁금하죠? 그래, 우리 강해져 보는 거야. 좋아, 바로 구매. 이야, 오이, 이리야. <laughs> 나 좀 멋있을지도. <laughs> 꿀자리를 찾아버렸다. 여기 있으면 제자리에서 총 3번 공격이 가능하다 이 말씀. 선배가 없어도 저는 충분히 혼자서 할 수 있다고요. 어어어, 깨꼬닥. 그래도 레벨 12가 돼서 이제 새로운 지역의 동료들을 구할 수 있게 됐어. 기다려라, 친구들아! 나루토 친구들이구나. 간다! 아, 그래도 나루토 15%라 다행이다. 자, 한 번 더. 제발 카카시 5%, 0.1% 바라지도 않아! 으아! <laughs> 춤 받는 거 너무 화나. <laughs> 어이, 어이, 확률 제일 높은 주제에 신나게 춤추지 말라고! 힘들게 모은 잼인데 벌써 다 날려버렸어. 좋아, 이번에는 나루토 지역을 지키러 가보자. 새로운 무기와 함께라면 이지 할 거야. 이야, 여기가 나뭇잎 마을이구나. 어이, 벌써 나온다. 잠깐만, 처음부터 마다라랑 싸워야 해? 근데 여기도 착한 사람 나쁜 사람 할 것 없이 적으로 나오네? <laughs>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새로 얻은 무기인데 스킬은 없나? 앞만 둘러봐도 안 보이는데? 야, 20웨이브인데 밀리기 시작한다. 이렇게 적들이 코너 도는 자리가 꿀이네. 잠깐만, 쓰러지는 거 이제 봤네? 땡, 땡. <laughs> 스프링인 줄? 나의 한계는 여기까지인가? 스킬 하나만 주워줬어도 해냈을 텐데 마치 진화하지 못한 타워 유닛 같군. 깨꼬닥. 아이, 진짜 강한 무기 갖고 싶은데 너무 가망이 없어. 역시 암만 힘들어도 뽑기로 얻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네. 뭐야 이 자세는. <laughs> 똥마려운가? 에이, 남은 잼으로 동료나 더 구해보자. 아! <laughs> 또 실수로 바로 뽑혔어. 25레벨 되려면 멀었으니까. 안돼, 사쿠라만 나오지 마라. 으이, 춤추는 거 열받아. <laughs> 제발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없다, 잼이 없다. 나 집으로 돌아갈래. 아니, 당신은 카피닌자 카피바라? 혹시 카피짱의 친구인가요? <laughs>
Good morning, 다시 날이 밝아. 당연하게 늘 주어지진 않더라. Present is given. 좀만 더 힘을 내. I'm here for you.